안녕 얘들아, 로쌤이야. 그냥 보기엔 평범해 보이는 캐릭터의 얼굴이 박힌 금색 메달처럼 보이는 아이템. 그런데 놀랍게도 가격이 마이너스야. 심지어 구매를 눌러보면 로벅스를 돌려준다고 나오는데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.
네.
지능의 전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아이템, 바로 어제 새벽에 올라온 아이템인데 메달에 있는 캐릭터는 패밀리 가이라는 만화에 나오는 주인공인 피터 그리핀이라고 해. 안 봐서 모르겠지만 턱의 엉덩이 모양이 상징적인 캐릭터더라고. 그런데 이 아이템 가격이 마이너스야. 게다가 이 금액도 어마어마한데 무려 마이너스 922경 3372조 368억 5477만 6천 로벅스라는 정신나간 금액이지. 실제로 구매 버튼을 눌러보면 잔액에 이 로벅스가 추가된다는 메시지를 볼 수 있어. 어떻게 이런 아이템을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후로 같은 가격의 마이너스 아이템들이 연이어서 추가되기 시작했는데 실제로 구매를 해보면 1로벅스가 지출되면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지만 당연하게도 로벅스를 주지는 않는다고 해. 이 아이템들이 이슈가 된 후에는 구매를 눌러도 오류가 발생하며 구매가 안 됐고 한 유저가 dev 포럼에 해당 게시글을 올리자 로블록스 직원이 내용을 파악해서 버그를 없앴더라고. 지금은 정상적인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어. 이 말도 안 되는 숫자는 소프트웨어에서 숫자가 저장할 수 있는 최대값을 넘기면 마이너스로 표시되는 버그라고 해. 원래 표시할 수 있는 최대값이 2의 63승에서 1을 뺀 값으로 이 숫자가 최대값인데 이것보다 많은 수를 넣으면 버그가 발생하면서 오히려 로벅스를 돌려준다고 표시되는 거지. 진짜 이거 돌려줬으면 바로 부자 되는 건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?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